그럼 이런 두드러기로 평생 가야 되나, 내가 이거 불치병입니까? 이렇게 물어보시는 환자분들도 많습니다. 어, 생각보다는 길게 앓지만 낫지 않는 병은 아닙니다. 그래서 평균적으로 앓는 기간이 한 전 세계적으로 알려진 거는 오 년에서 팔 년 정도라고 알려져 있고요. 어, 치료하면 한 육 개월 이내에 반절 정도는 좋아집니다. 근데 꾸준하게 치료했을 때 얘기고요. 좀 좋아진 것 같아서 약을 끊고 나면 다시 또 생기기 때문에 육 개월은 치료해도 이제 오십 퍼센트는 남아있다는 거고, 한 삼 년 이내에는 그래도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은 다 완치가 됩니다. 근데 한 이 퍼센트 정도는 이십오 년까지도 계속 고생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사람마다 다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불치는 아니고 좀 생각보다 내가 길게 치료해야 될 수는 있다 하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실제 우리나라 데이터를 봐도 일 년에서 이 년 사이에 치료하는 분들이 이십삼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요. 일 년 이내에 약물 치료를 중단할 수 있는 분들도 한 사십 퍼센트 정도나 됐습니다. 대신에 삼 년 이상 계속 약을 드셔야 되는 분들도 이십 퍼센트 정도는 됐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데이터도 앞에서 보여드린 외국 데이터랑 크게 다르지 않고 삼 년 이상 치료해야 되는 환자들도 생각보다 많고 최소한 육 개월, 일 년 이상은 치료해야 되는구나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두드러기는 내 두드러기가 얼마나 심한지 저희가 평가를 할 때 무슨 혈압처럼 뭐 오늘 아침에 혈압이 뭐 백사십이었고 저녁에 혈압이 백오십이었고 혈당처럼 오늘 공복에 쟀더니 이백이 나왔고 식후에 쟀더니 삼백이 나왔고 그런 객관적인 숫자로 나오는 건 아니고요. 증상이 얼마나 심한지로 여러분들도 평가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기 물린 것처럼 부푸는 거에 내 오늘 심할 때 전체에 나-, 올라온 개수가 스무 개를 넘는지 오십 개를 넘는지, 그 다음에 가려운 정도가 그냥 하나도 안 가려운지, 뭐 좀 가렵긴 한데 생활하는데 크게 불편하지 않은지, 너무 가려워서 잠도 못 자겠고 일상생활도 전혀 못 하겠을 정도인지, 요 두 가지를 가지고 각각 영 점부터 삼 점까지 해서 총 육 점으로 하루씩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일주일치를 합해서 저희가 아, 이 정도 심한 두드러기셨구나 이렇게 평가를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이유 없이 계속 생기는 두드러기라고 하더라도 어, 중간중간에 갑자기 나빠질 때들을 많이 경험들을 하십니다. 근데 그렇게 악화시키는 요인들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감기약 같은 약물도 흔한 악화 요인으로 작용하고요. 그다음에 특정한 음식물보다는 성인에서는 뭐 방부제나 색소나 이런 첨가물 같은 것들이 또 잘 악화시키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한 칠십육 퍼센트 정도는 압박이든 마찰이든 열이든 이런 물리적인 자극 때문에도 수시로 악화되기도 하고, 원래 내가 가지고 있는 꽃가루 때문에 생기는 비염이나 이런 게 있으면 그 꽃가루가 날리는 계절에는 두드러기도 같이 나빠질 수 있어서 두드러기에 대한 약물 치료도 그때는 조금 더 신경 쓰셔서 하셔야 되시기도 합니다. 그리고 스트레스나 불안, 피로 이런 것도 우리나라 환자들한테는 중요한 악화 요인으로 작용했고요. 그다음에 감기나 여러 가지 감염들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게 환자분들마다 다 다르니까 이제 내, 어, 스스로 잘 관찰하셔서 나는 어떨 때 나빠지더라 하는 것들을 얘기해 주시면 이제 선생님들이랑 같이 진단하고 치료하는 데 도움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진통제 중에 제일 대표되는 게 이제 아스피린인데요. 두드러기가 이유 없이 오래가는 환자분들한테 저희가 아스피린 같은 진통제 때문에 나빠지는 환자분들이 얼마나 있는지를 조사를 했습니다. 삼십육 퍼센트 정도가 진통제 때문에 두드러기가 확 나빠지는 분들이 있었어요. 그런 분들은 좀 젊은 분들이 많았고 원래 알레르기 체질을 갖고 있는 분들이 좀 더 많았습니다. 그리고 이런 분들은 두드러기가 좀 더 심하고 잘 낫지 않아서 치료약도 많이 들어가는 걸 알 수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 아스피린 같은 진통 소염제들이 어떤 종류가 있는지를 아시는 게 중요한데, 저희가 이제 진단을 하게 되면 환자분들께 이런 카드를 드립니다. 그래서 여기 써 있는 뭐 부루펜, 아스피린, 뭐 디클로페낙 뭐 이런 약들은 다 비슷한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 중에 한 가지라도 두드러기를 악화시켰던 적이 있는 분들은 이런 이쪽에 있는 약들은 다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국에 있는 지역의약품안전센터에서 이제 조심해야 되는 약에 대한 카드도 이렇게 만들어 드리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아스피린에 들어있는 중요한 성분이 살리실산인데, 이 살리실산이 이런 여러 가지 음식들에도 들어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약에 들어있는 용량보다는 훨씬 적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런 음식들을 절대 드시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 두드러기가 잘 조절될 때는 조금씩 드셔도 문제가 없지만 두드러기가 조절이 안 되고 계속 가렵고 막 부풀어서 힘들 때는 내가 혹시 이런 음식들이 평상시에 많이 드시고 있는 건 아닌지 그런 것도 한번 체크해 보실 필요는 있습니다.
그 다음 음식이나 이제 식품 첨가물, 환자분들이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것 중에 하나가 내가 뭐 안 먹으면 되는지 좀 알려달라고 하시는데요. 사실 만성 특발성 두드러기에는 그런 음식 때문, 음식이 직접적인 원인인 경우는 아주 드뭅니다. 하지만 뭐 환자분들이 말씀하시기로는 생선이나 육류, 뭐 새우나 게, 가재 같은 해산물 이런 것 순서대로 먹으면 좀 더 나빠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주 심할 때는 이런 음식들 위주로 조금 조심하라고 말씀드리고, 그 외에 이런 양념류나 매운 음식, 뭐 방부제 이런 성분들 때문에도 나빠지기는 합니다.